스마트 드론공학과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스마트 드론공학과 미리 보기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학교 시설 소개, 두 번째는 고학점 선배와의 인터뷰인데요. 먼저 학교 소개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가장 처음 소개할 시설은 강의동입니다. 인트로에서도 보이던 건물인데요. 가장 최근에 지어진 건물인 만큼 멋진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강의동은 양쪽 끝과 중앙에 위치한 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요. 중앙에 위치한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중앙에 위치한 문을 열고 들어가면 긴 복도와 강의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에는 카피콜이라고 불리는 복사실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전공, 교양서적 구매나 포스터 복사 업무 같은 서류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GS25 편의점이 위치해 있는데요. 원래는 이곳에서 취식을 할 수 있는 책상과 의자가 마련되어 있는데 종강 기간이라 치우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공간은 전자관, 기계관, 과학관으로 이루어진 디귿자 건물입니다. 여러분이 1학년 강의를 들을 때 강의동과 함께 많이 방문하실 건물인데요. 전자관에는 편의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장실 인테리어가 잘 돼 있고 깔끔하게 관리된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생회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학관은 과방, 동아리방, 식당과 은행 등이 위치해 있는 건물입니다. 가장 먼저 식당으로 이동해 보면 넓은 공간에 많은 테이블이 위치해 있습니다. 평일 점심시간만 되면 이곳이 학생들로 꽉 차게 됩니다. 학관에도 마찬가지로 편의점이 있는데요. 이곳 편의점까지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편의점은 총 3개입니다. 학관에서 소개할 다음 공간은 블루팟 카페 위쪽에 위치한 잔디 쉼터입니다. 시험 기간에 학관 식당이 닫혀있을 때에도 이곳은 열려있기 때문에 친구들과 배달을 시켜 먹기에 좋습니다. 여기까지 항공대학교 생활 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시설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스드공 선배들의 학점 관리 팁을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마트 드론공학과 23학번 정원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 드론 공학과 23학번 권민찬입니다.
네, 우선 두 분의 학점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학기 때 19학점 수강해서 4.44 받았고 2학기 때는 20학점 수강해서 4.23 받았습니다.
저는 1학기 때 19학점 수강해서 4.37 받았고 2학기 때는 20학점 수강해서 4.13 받았습니다.
두 분이 학점을 어떻게 관리하셨는지 그 공부 방법, 학점 관리 팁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원식 씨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항상 수업 시간에 맨 앞에 앉아서 교수님이 해주시는 말씀 필기했고 주말마다 그것을 필기한 것을 보면서 내용을 복습했고 이제 페이스를 쫓아가도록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번 공부를 많이는 하지 못하더라도 매 수업 시간 진도를 맞춰서 잘 따라 나가려고 노력했고요. 특히 플립 러닝 강의 같은 경우에는 동영상 강의랑 현장 강의가 반복이 되는데 매주 올라오는 동영상을 미루지 않고 제때 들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두 분 팁이 사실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MC분은 실천하셨나요? 당연한 거?
PD님은 학점이 어떻게 되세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혹시 두 분은 수학과 물리 과목을 고등학교 때 공부하고 오셨나요?
저는 수능에서 기하하고 생명과학, 지구과학을 봤는데 학교에 와보니 미적분하고 물리 수업이 있어서 처음에는 많이 당황했지만 교수님들께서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어서 수업을 쫓아가니 크게 힘듦은 못 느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미적분이랑 물리학 1, 2를 배웠는데요. 물리학 1 정도는 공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특히 미분적분학 강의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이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이미 미적분을 공부를 하고 왔다는 것을 전제하에 강의를 하시기 때문에 미적분을 배우지 않았더라면 공부를 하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이팅!